안녕하십니까, 배프로입니다. 이더리움 클래식입니다. 결국 드디어 올라왔습니다. 올라서자마자 지금 엄청난 폭등력 보여주고 있는 이더리움의 클래식입니다. 제가 이 삼십삼 라인을 유지한 채 이월을 시작해야 한다는 게 지난 영상이죠. 이 꼭 삼십삼 라인 유지해야 한다 했는데 지금 보세요. 어떻습니까? 엄청난 폭등력 가져주면서 정말 기쁘게 하고 있어요. 우리 모두를 다 기쁘게 해주고 있죠. 그리고 현재 시장 어떻습니까? 대단하죠. 모든 코인들 지금 일제히 상승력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게 꼭 마치 강세장 이제 시작한 것처럼 시작이다 하고 보여주는 것처럼 이렇게 보여주는 부분이죠. 이제부터는요, 이월, 삼월 이때가 중요합니다. 이월, 삼월이. 왜냐, 사월에 뭐 옵니까? 사월에 바로 반감기 오죠. 이 반감기가 오기 전에 이월, 삼월에는요, 시장은 분명히 이 방향성을 보여줄 겁니다. 이 사월 반감기부터는요, 무조건 상승력 나올 거는 분명하고요. 그 전에 이월, 삼월 이 두 달 동안 제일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어제 주춤거림이 있었죠. 거래량도 안 나오고 막 그냥 조금 조금씩 움직여줄 때 그때 있었습니다. 어제입니다. 이게 왜 그랬냐면 이월 일일, 이월 일일에 바로 이 에프오엠씨 기자회견 때문에 그래요. 이, 이것 때문에. 여기서 뭐 발표합니까? 금리하고 또 정책을 발표하죠. 정책을. 이 금리는 뭐 동결될 거라 다 알고 있는 부분이고요. 이 정책이 문제입니다. 이 정책이 어떻게 나오냐에 따라서 시장이 움직일 거고요. 이 변동성 준다는 거, 이것 때문에 시장은요, 긴장하고 또 조심스러워했지만 움직여줬죠. 다시 어제 새벽부터 올려줘가지고 지금까지 오늘 새벽까지도 연결되고 있는 부분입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요, 이 반감기 시작 전에 무조건 한 번은 엄청 눌림을 당하고 갈 거예요. 갈 거 올라갈 건데 그게 어제였으면 참 좋겠다는 생각을 잠깐 해봤고요. 하지만 우리도 긴장 늦추지 말고 계속적으로 체크를 해 나가야 합니다. 또 우리에게 중요한 건 뭡니까? 바로 이더리움의 클래식의 방향이죠. 이제 그럼 우리 이더리움 클래식 드디어 반등이 확실하게 왔는지, 왔으면 또 어디까지 올라가 줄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뉴스 하나 보고 갈게요. 바이낸스 이더리움 staking 규모가 피그먼트를 추월해서 삼 위까지 올라왔습니다. 얼마냐면요, staking된 이더리움 규모가 백십육만 이천팔백십육 개예요. 엄청나죠? 이걸 돌파하면서 피그먼트를 추월했다, 이렇게 뉴스가 나온 거예요. 마지막 줄에요. 이로써 바이낸스의 이더리움 staking 규모는, 규모 순위는 라이도, 코인베이스에 이어서 삼 위의 이름을 올리고 있다라고 했습니다. 이 staking이 뭐냐면요, 쉽게 얘기하면 예치금입니다. 예치금.
이 예치금이 계속 상승하는 건 뭡니까? 가겠다는 거죠. 이렇게 쉽게 해석하면 됩니다. 이거는 가겠다, 나는 가겠다, 이렇게 꼭 해석하시면 좋고요. 자, 그럼 이제부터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어떻게 우리가 대응을 해 나가야 하느냐, 그래야 또 어떻게 확실한 수익으로 연결을 하느냐, 이게 우리에게 최대 관건입니다. 이제 이걸 알아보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아래 버튼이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아래 더보기 클릭하시면 링크 하나 있습니다. 여기 눌러주시면요, 제가 직접 운영하는 무료 카톡방 바로 연결됩니다. 바로 클릭하셔서 들어오시면 많은 정보 그리고 매매 타점까지 지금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도움되실 거라 판단됩니다. 지금 톡방에서요, 이더리움클래식 정보 공유 중에 있습니다. 지금 빨리 들어오시면요, 더 빠른 정보, 더 빠른 판단이 되실 거라 판단됩니다. 먼저 이 고래들 움직임 보고 갈게요. 이제부터 이 고래들 움직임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얘네들 어떻게 움직임에 따라서 우리가 이 대응해야 되니까 그래요. 이 대응을, 이 대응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 또 우리 수익이 바뀌니까 이 얘네들 움직임 꼭 체크해야 됩니다. 보시면 어떻습니까? 이더리움클래식 엄청나게 들어오고 있죠. 이더리움과 같이 고래량 유입량이 엄청납니다. 리플도 또한 마찬가지고요. 솔라나가 많이 보입니다. 솔라나가 많이 보이고 있어. 이것도 솔라나도 한번 주목해서 보시면 좋고요. 이 고래들이 누굽니까? 이 고래들은 개인들 아니죠. 개인 아닙니다. 얘네들은 기업 기관이들이에요. 얘네들이 어떻게 움직임에 따라서 시장 움직임 변하고요. 또 이 변동성 준다는 거 한 번 더 이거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이더리움이 엄청 들어오고 있어요, 지금. 자, 그러면 차트 보면서 말씀드릴게요. 이 정도면요, 이 정도면 확실한 반등 왔다 보면 좋습니다. 오늘 고가 얼마 찍어졌습니까? 삼만 사천칠백육십 원. 저가는 삼만 사천, 삼만 삼천사백십 원. 현재는 얼마입니까? 삼만 사천칠백 원. 또, 또 고가 갱신하려고 하고 있죠. 그리고 이제 이 삼십삼 라인을 돌파해 줬어요. 삼십삼 라인을 돌파해 줬으니까 우리는 이제 어디를 봐야 되냐면 이 삼십팔 라인입니다. 이 삼십팔 라인. 이 삼십팔 라인을 언제 어떻게 올라와 주고 여기를 지지를 받느냐에 따라서 이더리움의 클래식은요, 엄청난 상승을 보여줄 거라는 거, 이 부분은 꼭 아셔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 거래량 체크해야 돼요. 이 거래량 이렇게 내려와 줄 때, 조정받고 내려와 줄 때 거래량 안 나왔죠. 보면 이 말은 뭔 말이에요? 이 말은 이 고래들이 이탈을 안 했다, 그 말이에요. 이탈을 안 했는데 고래 유입은 아까 보셨지만 엄청나게 들어오고 있죠. 그거 뭡니까? 바로 이 고래들은 매집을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매집을 어떻게 하냐? 저점에서 저점에서 매집을 하고 있기 때문에 거래량이 지금 아직 안 보이는 겁니다. 이 고래들 매집 패턴이 뭐예요? 바로 자전거래죠. 제가 영상에서 매번 소개시켜 드리지만 이 자전거래로 얘네들은 이 매집을 합니다. 이 설명을 해드리자면요, 높은 단가에 매도를 걸어놔요. 매도를 걸어놓고 낮은 단가에 이 매수를 걸어놓습니다. 그럼 가운데 누가 있겠습니까? 우리 개인들이 있죠. 이 개인들.
이렇게 움직여 주잖아요. 이렇게 삼 퍼센트 뛰었죠. 삼 퍼센트 뛰면 우리 개인들이 옵니다. 이렇게 오고 여기서 이제 흔들어줘요. 이 퍼센트, 삼 퍼센트, 일 퍼센트, 일 퍼센트 떨어지면 우리들은 또 매, 매도가 나오죠. 이거를 또 얘네들은 받아 먹는 거예요. 이렇게 계속 순환적으로 돌아가는 게 이걸 바로 자전거래라고 하는데, 여기에 우리들 많이 당하죠. 많이 당하는데 이제는 당하지 마시라 한 번 더 말씀드리고요. 지금 말씀드리지만요, 지금은 이 매매 안 됩니다. 절대 안 돼요. 눌러주고 흔들어주고 하는 건요, 분명히 개인들 물량 뺏기라는 거 꼭 아셔야 되고요. 지금 빨리 전화번호 주셔야 됩니다. 여기 공일공 육오삼 칠구공팔, 공일공 육오삼 칠구공팔 번으로 팔 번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 같이 대응을 해드릴게요. 지금은 대응이 상당히 중요해요. 또 이 문자 힘드신 분들은 아래 링크 있습니다. 링크 들어오셔서 카톡방 얼른 오-, 오셔가지고요, 저랑 같이 대응하시면 되고요. 이미 저랑 동참 중이신 분들은요, 다 수익으로 돌아섰어요. 이제 여러분들 차례고요. 아직 늦지 않았다는 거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또 이 덴쿤 업데이트가 한국 시간으로요, 삼십일일 일곱 시 오십일 분에 진행되고요. 또 이월 칠일 여덟 시 삼십사 분, 이거 오후입니다. 오후에 삼십사 분에 진행이 됩니다. 이게 다 하-, 하고 나면 이게 삼월 초에 완료가 되는 거니까 이것도 꼭 아셔야 되고요. 더군다나 이더리움은 이더리움클래식 뭘 기다리고 있어요? 이더리움의 이티에프, 이티에프가 오월 이십삼일에 승인이 됩니다. 뭐 안 된다, 나 된다 말이 있어도 이거는 백 퍼센트 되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된다. 한 번 더 말씀드리고요. 또 여러분들 이디엑스엠 많이 들어보셨죠? 이디엑스엠 화면 보면서 말씀드릴게요. 이 이디엑스엠은요, 월가에서 만든 거래소예요. 월가에서. 월가애들이 누구냐면 블랙록, 다들 아시죠? 블랙록, 또 피델리티 등등 뭐 투자회사들이 많, 많이 모여서 만든 게 월가고, 월가에서 만든 거래소가 이디엑스엠입니다. 그리고 여기 마지막 한 자리가 비어 있어요. 이렇게 여기는 원래 비트코인 캐시가 있었는데 중국에서 채굴이 많이 된다는 이유로 상폐가 됐습니다. 상폐가 됐어요. 왜 중국에서 이 상폐가 됐습니까? 이 월가가 어디예요? 미국이죠. 미국. 미국하고 중국은 사이가 어떻습니까? 좋습니까? 안 좋죠? 엄청난 상극 관계예요. 그렇기 때문에 상폐가 됐고, 그럼 이 자리에 뭐가 들어가겠습니까? 바로 ETC, 이더리움의 클래식이 들어갈 확률이 상당히 큽니다. 왜냐면 말씀드려볼게요. 이 블랙록과 피델리티 얘네들이 뭘 신청했죠? 비트코인 이티에프를 신청해서 승인을 따냈죠. 올 일월입니다. 따냈어요. 그 다음에 뭐가 있어요? 이더리움 이티에프도 지금 신청 중입니다. 이게 지금 일곱 군데에서 신청을 했어요.
오월 이십삼일 날 이게 발표납니다. 승인 되겠죠? 승인되면 이 자리에 누가 들어가겠습니까? 당연히 얘죠. 이더리움의 클래식 들어갈 확률이 상당히 큽니다. 또한 여기에 상장이 되면요, 지금 얼마예요? 삼만 사천육백사십 원 정도 하죠. 지금 이 가격 아니에요. 이 가격 될 수가 없어요. 더 상승한다는 얘기예요. 이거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다시 말씀드리면요, 지금 이더리움의 클래식은 방금 소개드린 이디엑스엠 여기 상장할 확률이 높고요. 또 지금 업데이트, 업데이트가 삼월 초에 완료가 돼요. 또 더군다나 이더리움의 이티에프가 기다리고 있죠. 이거는 오월 달에 이렇게 세 가지가 차근차근 다 맞춰주고 있다는 거 꼭 기억하셔야 되고요. 이러한 상승 모멘텀 있는 거는 아무리 떨어져도 다시 올라갑니다. 그래서 너무 걱정하실 거 없다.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리고요. 또한 이 상승력 보일 때 들어왔던 고래들 이탈 물량 전혀 없다는 거, 또 이처럼 하, 막 하락장에서도 계속 들어왔죠. 하락장에서도 고래들은 이렇게 유입되고 있다는 부분이요. 이 모든 거를 증명한다는 거 한 번 더 기억해 주면 좋을 것 같고요. 다시 차트 볼게요. 이거는 주봉 차트예요. 보시면 여기 보이시죠? 여기 V자 반등 딱 나온 날. 이때가 바로 머지 업데이트 때예요. 머지 업데이트. 이게 이십이 년도거든요. 이십이 년도 머지 업데이트 때 이렇게 V자 반등을 딱 만들어 줬어요. 그리고 나서 조정을 받았죠. 조정을 받고 지금까지 박스권을 그리면서 이렇게 온 겁니다. 이렇게 박스권을 그리고, 그리고 나서 이제 여기를 돌파해 주려 했는데 저항을 맞았죠. 저항 맞고 떨어졌는데 또 악재 뉴스가 몇 군데 막 터졌어요. 터져가지고 그레이스케일 발목 터져가지고 더 내려온 거네요. 더 내려온 것 같죠. 하지만 이제 여기를 이 삼십팔 라인을 어떻게 지지를 받고 이제 올라가 주냐에 따라서 이더리움의 클래식은 이렇게 올라갈 겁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 식으로 밟고 올라갈 거라는 거 한 번 더 말씀드리고요. 이렇게 상승합니다. 자, 그럼 우리 어떻게 해야 하느냐? 제가 앞에서도 말했죠. 지금은 현재는요, 이 중심을 잡아야 됩니다. 아무리 급등하고 하고 있더라도 흥분하지 마시고요. 이 중심 잡아야 돼요. 막 들어가시면 안 된다는 거 한 번 더 말씀드리고요. 중심 잡고 추세 보시면서 매매 진행하셔야 한다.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참 힘들죠. 중심 잡기가. 이렇게 막 울끈울끈 하는데 흥분도 되고 빨리 들어가고 싶고 빨리 따 돈 수익 만들고 싶고 한데 이렇게 하면요, 우리는 절대적으로 수익 못 낸다는 거 한 번 더 말씀드리고요. 이 중심 잡는 거, 그래서 이걸 제가 해드린다는 겁니다. 이제부터는요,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정말 중요한 구간이에요. 중심 딱 잡고 움직여야 되고요. 그래야 우리가 수익으로 연결된다는 거 꼭 잊으시면 안 됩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지금 추세 보셔야 하고요. 이 매매 금지예요. 매매는 아직 하지 마세요. 이 급등에 따라가면요, 또 물리게 돼 있어요. 백 퍼센트. 이 부분은 제가 확실한 타점이 왔을 때 제가 카톡이나 문자로 꼭 알려드릴 테니까 아직은 섣부른 매매 절대 섣불 잡으시면 안 돼요.
물론 여러분들이 공부하시면서 진행하셔도 좋아요. 여기 제가 라인이 있죠. 이 라인 보시면서 진행하셔도 좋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변동성 있는 이런 장에서는요, 와, 미쳤네요 지금. 이런 장에서는 저 같은 사람 필요하다는 거 한 번 더 기억해 주시고요. 지금 빨리 연락 주시면요, 여기 바로 대응할 수 있어요. 또 제가 뭐 이 보다도 수익 안전적 구간으로 빨리 보답해 드린다는 것도 한 번 더 말씀드리고요. 자, 여러분들 팔 번입니다. 팔 번 빨리 보내주세요. 지금 전화번호 있죠? 공일공 육오삼 칠구공팔, 공일공 육오삼 칠구공팔 번으로 이 팔 번만 보내주시면 돼요. 팔 번 보내주시면서 이클 써주시면 되고요. 또 여러분들 궁금하신 거, 물리신 거 다 보내주시면 이거 하나하나 체크해서 여러분들에 맞게 이 대응을, 대응 전략을 꼭 짜드립니다. 서두에도 말했지만 이 대응이 정말 중요해요. 대응을 어떻게 따라서 우리의 수익이 달라진다는 거 한 번 더 말씀드리고요. 또 문자 힘드신 분들 아래 링크 있습니다. 링크 여기 눌러 들어오시면요, 제가 운영하는 무료 카톡방 바로 초대해 드려요. 그러면 여기 실시간 대응 들어오셔서 꼭 받으시길 바라고요. 이 문자는요, 지금 너무 많이 오고 있기 때문에 순차적으로 가긴 합니다. 하지만 실시간은 아직 힘들다는 거. 지금 이, 지금은 이 시간은 리, 링크가 더 빨라요. 들어오셔가지고 빨리 실시간 대응 꼭 받으시길 바라고요. 이 모든 거 다 무료입니다. 무료로 진행하고 있고 전혀 금전 요구, 금전적인 들어가는 거 하나도 없다는 거 여러분들은 그래서 걱정할 거 없어요. 이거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특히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정말 살이 되고 피가 됩니다. 여기 들어오셔가지고요, 가만히 얘기만 들어보셔도 코인 시장의 흐름을 알게 되고요, 왜 갑자기 올라가는지, 왜 갑자기 떨어지는지 이걸 알게 된다는 거예요. 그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거, 이 급등, 급등도 제가 직접 추천을 해드립니다. 무료에다가 이 모든 걸 다 받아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손해도 없다. 이 말씀 한 번 더 드리고요. 지금 우리 톡방에서 이클 정보 공유 중이고 매매 타점도 공유 중입니다. 얼른 들어오셔가지고요, 이 매매 타점 받으시고 꼭 큰 수익으로 연결하셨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영상 여, 여기까지입니다. 잠시 후에 톡방에서 꼭 뵐게요. 여러분의 성공적 투자 진심으로 바라는 이상 팔 번에 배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